자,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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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왕 능력돼지 현제형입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아니, 세상에 여기 가평에 이곳을 좀 돌다 보니까 뭐가 있었냐면 바로바로 이 항아리. 아리아리요 날 두고 떠나가나요. 항아리가 있지 뭡니까. 근데 냉장고에 목살이 일 킬로그램 이상이 있더라고. 아주 두껍게 썰리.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바로 항아리 바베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아리 바베큐. 제 몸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나가 여러분들 숯불을 펴서 온도를 쫙 올린 다음에 여기 안에서 바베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숯불, 번개 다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금방 한번 가서 사와보도록 할게요. 가자! 장보러! 싹 다 준비해 버렸잖아요. 먹을 준비 완료. 항아리 준비 완료. 저 항아리 안에 그 불을 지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불을 넣어서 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항아리 속에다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항아리 안에 들어가서 이제 불이 피어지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저는 고기에다가 시즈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즈닝. 자, 여러분들 목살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요거를 시즈닝을 합니다. 어떤 걸 하냐? 그냥 시중에 파는 거 이런 거 하시면 돼요. 이런 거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요 고, 고리 있죠, 고리. 지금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요 고리로 다 걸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확 걸어서 땡기듯이 여러분들의 마음도 걸고 목살도 걸고, 그러면 일석이조. 자골 네, 걸어주면 돼요. 딱 요렇게 걸면 요렇게 걸리잖아요. 요렇게 시즈닝해서. 어때요? 어때요? 참 쉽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항아리에 우와, 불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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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온도가 몇이야? 와. 이제 여기다가 저 준비한 목살을 걸고 바베큐 삼십 분 정도 해보고 중간에 체크 체크 할게요. 오다 분위기 좋다. 아따, 기대된다, 기대돼. 우후. 오케이. 오이 씻고 나래, 오이 씻고 나래, 뭐해 뭐해 뀨 맛있어져라. 야, 오, 어 뜨거. 능력돼지의 능력을 뿜뿜뿜 자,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점검. 오, 고기가 잘 익고 있어요. 오, 좋아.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간중간 확인을 아까 했고, 지금 이 항아리가 대형 항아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같이 한번 확인하러 가실까요? 자, 와, 와, 여러분들, 와, 기름이 쫙 빠, 와, 아, 이게 잘 됐을까? 아, 걱정인데, 이제 요거를 잘라가지고 숯불 향을 싹 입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성! 숯불향 가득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한입 한입 하세요. 먼저 먼저 사양 말고 들어요 빨리. 예, 옳지 옳지. 아유, 아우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 저도 한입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미쳤어요. 개 맛있어. 야, 진짜 신기하다. 무슨 베이컨 맛도 나면서 햄 맛도 나면서. 와, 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아, 우선은 여기다가 김치 하나 올려서 싹 싸서, 와, 기름이 쏙 빠져가지고 담백하고 마지막에 숯불향을 싹 입혀서 한 번 더 구워서, 음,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이게 되네. 이게 돼. 쌈 하나는 싸 먹어야지. 상추에 고기 올리고 고기 하나 더 올리고 마늘 한 다음에 쌈장에 푹 찍어서 쌈장에 푹 찍어서 마늘 올리고 밥을 하나 올리고 쌈 하나 싸서. 와, 또 기계 막히고 코가 막힌다. 음, 최고 최고. 아이씨, 너무 맛있어. <laughs> 진짜. 아, 웃음밖에 안 나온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집에서 이거를 해먹을 수는 없잖아요. 항아리 바베큐 집을 가서 한번 사드셔보세요. 진짜 신기한 맛이 납니다. 신기한 맛. 여러분들 남은 거는 이따 애들 오면 애들 한번 한번 먹여볼게요. 이따가 한번 데피면 되니까 애들 오면 한번 먹이고, 여러분들 진짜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이따가 애들 반응 한번 보, 보세요. 항아리 바베큐 성공! 우선 나는 성공. 예.
여러분들 지금 애들이 왔거든요. 자, 애들이 지금 왔는데 제가 오늘 어떤 콘텐츠를 했는지 몰라요. 그냥 고기를 구웠다고만 하고 한번 블라인드 테스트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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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앉자마자 뭐 하는 거야?
뭐예요?
형이 만든 하여튼 구운 목살인데 한번 먹어봐.
나 삼겹살도 좋아하는데 삼겹살이 좀.
그만해요. 그냥 먹어.
응? 약간 무슨 오리 냄새 나는데 고기 아니죠?
자, 블라인 아니야,
목살 아니죠?
어, 약간 바베큐 느낌으로 했는데?
오리 아니야.
어, 맞아.
오, 개코네.
맞지?
자, 한번.
왜냐면 예전에 나랑 양교가 바베큐 쪽에서 우리가 일을 했었잖아.
행사했었어. 어, 맞아.
응.
아, 그래? 자, 한번 먹어봐. 먹어보고 맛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얘기만 해줘.
고기 맞아?
솔직하게.
목살인데 소세지 맛도 나고 좋다.
오?
<laughs> 어때?
야,
양교 어때? 양교 한 말씀.
베이컨 맛 나요.
그지? 베이컨 맛 나지?
훈연 그 맛 확 나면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야, 진짜 맛있다.
먹어봐.
니마이 맛있는데? 오리 훈제 맛도 나고.
음.
어.
어, 비계 촉촉한 거 봐. <laughs> 음.
이게 심지어 시간이 좀 지난 건데 이렇게 맛이 나는 거야,
어.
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아, 구웠다. 굽기도 해.
좀 찐, 찐 것처럼 바베큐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굽기도 했고 찌기도 했고 훈연을 하기도 했고 여, 다 했지.
야, 이거 비벼 먹어봐. 비벼.
진짜 비계가 맛있긴 해. 와, 진짜 잘 먹네.
기름 빡빡 쫙 모여서.
아니, 근데 목살인데 진짜 부드럽다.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이거? 너네 오늘 내가 이걸 어떻게 구웠는지 모르잖아. 어떻게 했냐면 저 밖에 있는 항아리 있지? 항아리에다 바베큐를 한 거야. 항아리에다.
아, 항아리 삼겹살 느낌?
그렇지! 그 느낌으로 한 건데 이 맛이 나더라고.
아, 그러면 몇 시간 해야 되는 거야?
항아리 어떻게 구웠는데?
항아리에 불 단단하게 해서 쫙 익히는 거지.
불 넣고.
기름 육즙 다 빼면서 막 이거 쫙 육즙으로 가둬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뭐라고요?
항아리 혹시 닦았어?
저거 어떻게 닦아? 뜨거워 죽겠는데 이백 도인데.
아니, 그러니까 하기 전에 딱.
나중에 아, 아 하기 전에요? 안 닦았어요.
괜찮아요. 저 평소에 현제형 만나고 기생충약 계속 먹고 있어요.
아이씨.
요즘 따라 근데 똥꼬가 많이 가볍긴 해.
<laughs> 어때요? 성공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긴 해.
아, 그래.
형 잘한다.
어,
형 고기 찍어야 돼.
어.
근데 한 개만 내가 좀 꿀팁 하나 가르쳐드리자면, 비계를 살짝만 썰어냈으면 이게 끄트머리는 조금 딱딱하다.
아, 뭔데?
아, 맞아.
그거 말고는 완벽해.
아, 끝에가 껍데기가 있는
음.
야, 여기 껍데기 때문에 그것만 좀 아까 그렇지.
거였어.
이게 근데 근데 비계랑 고기가 이 육즙이 어우러지면서 진짜 맛있다.
아, 어.
근데 진짜 현제형 이때까지 구운 고기 중에서는 일 등인 것 같아요.
아, 근데 내가 먹은 것 중에서도 일 등이긴 해.
음.
목살 얼마짜리예요?
개우. 아, 이거 협찬 받은 겁니다.
저기 능력돼지에서 혹시 집 협찬은 안 들어옵니까?
진짜 맛있다. 잘한다.
에, 그건 안 돼요.
아, 그건 안 되는구나.
평생 너네 집에 있을 거야.
평생이라니까 끔찍해요.
형 미안한데 컨텐츠 러브하우스 같은 거 하면 안 돼?
너도 조심해. <laughs> 자, 이렇게 항아리 바베큐 성공! 예!